네, 일단 뭐 저희 두준이는 또 이제 식샤를 합시다로 이제 네, 배우로서 이제 자리매김을 되게 잘했는데요. 일단 그런 점에서 일단 저도 본받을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요. 또 가수로서 시작했지만 또 배우로서 너무나 편안하고 즐겁고 또 재밌는 연기를 보여줘서 시청자분들도 또 그렇게 느낀 점에 대해서 저도 많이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해서 좀 배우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저도 식샤를 모니터를 자주 했었습니다. 어, 사진도 찍어서 이제 에스엔에스도 올리고 했었는데 서로 이제 두준이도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언제 첫 방송 하냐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월요일 열 시에 한다고 하니까 자기도 보고 인증샷 올리겠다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뭐 약간 뭐 조언이라기보다는 이제 서로 이제 모니터 해주면서 그냥, 그냥 마음적으로나마 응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
네, 그래요.